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 레이버컵 생중계 tvN SPORTS.
스물일곱 살의 장수정 선수, 세계 랭킹 백삼십이 위, 주링 선수는 이제 스물여덟 살인데 백십구 위입니다. 아, 두 선수 모두 이제 오른손을 사용을 하는 선수고요. 이제 투어 뭐 통산 성적도 좀 비슷합니다. 올 시즌 성적은 아, 주링 선수가 삼십이 승 이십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아웃됐어요.
네, 주링 선수도 상당히 그, 아, 컴팩트한 스윙을 가지고 있고
삼십 십오. 세컨 서브 주링. 네, 아웃됐습니다. 사십 십오.
공 처리가 상당히 빠른 선수예요. 아, 정확했습니다.
아, 이게 또 라인에 떨어지면서 게임 주링.
아, 좋았습니다.
좋습니다. 핸드어 크로스 성공.
네.
어우, 십오 all이 됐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네, 크로스 코트 성공.
네.
아, 롱 랠리의 승부는 장수정 선수가 포인트를 가져가는 걸로 정리가 됐습니다.
야. 네, 두 선수들이 워낙 그 그런 스트라이크 정교함에 앞서다 보니까 베이스라인 쪽에서의 그 그런 또 난타죠.
아웃됐어요. 사십 삼십. 네트에 걸렸어요. 게임 장수정. 아, 지금 네트로 끌어들였고 장수정 선수가 이제 이후에 반응 동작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아웃됐습니다.
네. 아, 네.
아, 이 순간 반응이 굉장히 빠르네요.
네.
아, 이게 아웃되는군요.
아, 좀 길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브레이크 위기에 몰리는 장수정 선수인데요.
어우, 좋았습니다.
네, 들어갔어요.
멋진 샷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듀스를 만드는 장수정.
와우. 거의 라인의 끝에 물리지 않나 싶어 보이는데요.
아, 지금 어떻게 본다면 이런 게 사실, 아, 챌린지를 하나요?
어.
아, 이게 아웃됐군요.
아하.
이렇게 되면, 네. 아, 이 포핸드 넘어오질 못하네요. 실수가 나왔습니다. 아웃되는군요. thirty all이 됩니다. 주링.
음흠.
네. forty thirty가 됐습니다. 아웃됩니다. 자, 세트포인트 위기에서 다시 듀스가 됐습니다. 아, 이 포핸드에서 오늘 범실이 자주 나오는군요, 장수정.
됐어요.
네, 백핸드 실수가 나오면서 다시 듀스가 됐습니다.
됐어요.
네, 드디어 포핸드에서 아, 포인트를 가져가는 장수정 선수. 어드밴티지 장수정.
네. 아하.
아, 네, 옆크로스 공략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다시 듀스. 그러니까 이런 상황, 이런 승부처에서 집중력이 필요한 장수정입니다. 좋아요!
됐어요.
들어왔어요!
백핸드 어프로치 낮은 공에서 무릎을 딱 아, 받쳐놓고 낮게 공만 못 던 게 정말 그 정확하고 빠른 백핸드 어프로치가 나왔습니다.
아, 지금, 네. 아, 이게 들어오는군요.
아하.
다... 포핸드가 또 네트에 걸립니다. 아, 백핸드 크로스코트가 벗어나면서 결국 일 세트를 가져가는 주링 선수입니다. 아, 네.
아, 빨라요.
삼 구 공격으로 마무리 짓는 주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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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매시로 마무리하는 장수정. 브레이크. 좋습니다.
됐습니다.
들어왔어요. 자, 리턴으로 브레이크에 성공하는 장수정. 자, 지금 나갔죠?
아, 지금은 라인에 조금 묻은 걸로 보여지거든요. 심판의 콜이 없었어요.
네. 아, 그렇군요. Love fifteen입니다. 아, 이 포핸드가 또 베이스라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네, 백핸드가 벗어나면서
아하.
아, 이 포인트 크로스가 벗어나면서 브레이크를 당하고 마는 장수정 선수입니다. 네, 아웃됩니다. Love thirty. 네, 아웃됐습니다. 네, 성공!
됐습니다.
브레이크 성공하는 장수정. 그렇죠!
네, 좋았어요. 또 이 조현중 선수가 운영하는 그 아카데미, 예, 제자 선수들이 <laughs> 많이 와서 좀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가져갔는데. 발리 성공!
됐습니다. 아, 좋았어요.
듀스가 됐습니다, 장수정.
네.
네, 깊숙하게. 아, 이게 아웃되는군요.
아, 좀 벗어났어요. 압박을 받거든요. 짧죠?
아, 나가는군요.
음,
게임 주링. 포인트를 내주고 시작하는 장수정.
아하.
백핸드 down the line이 또 벗어납니다. 네. 아, 지금은 뭐 주링 선수의 실수가 나왔어요.
네. 됐어요.
서티올이 됐습니다, 장수정. 아, 이런 스매시 실수가 나옵니다.
아하.
네, 나갔어요.
아, 좀 벗어났어요.
자, 또 한번 브레이크를 당합니다.
아,
아, 포핸드 크로스코트 역동작에 걸렸던 장수정. 네, 서브 포인트까지. thirty love. 아, 이 서브 리턴이 또 네트에 걸리면서 forty love가 됐습니다. 매치 포인트 주링. 네, 결국 자신의 서비스 게임을 러브 게임으로 지켜내면서 주링 선수가 장수정 선수를 꺾고 이 라운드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아, 참 많이 아쉽네요.
네. 자, 어, 뭐 상대 전적에서는 좀, 아, 과거에 좀 앞서 있지만, 아, 최근 또 경기력에 있어서는 두 선수들이 상당히 좋은 페이스를 유지했기 때문에 오늘, 아, 박빙의 대결, 아, 첫 세트를 먼저 내주면서 좀 불리한 상황이었지만 세컨 세트는 좋은 또 그, 아, 기회도 왔었거든요.
네,
예, 삼 대 영에서 앞선 상황에서 확실하게, 아, 자신의 경기로, 어, 마무리는 못 짓던 게, 아, 조금 많은 좀 아쉬움을 갖게 합니다.
그렇습니다.